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이종민 대표입니다. 아론 650U. 650U는 전시차까지 지금 판매를 해서 전시차가 없는 상황이에요. 한 다음 주에 이제 MBC 동아전람, MBC 건축박람회, 동아전람 박람회에서 8월 17일부터 목금토일 17일부터 17, 18, 19, 20, 20일까지 일요일까지 일산 킨텍스 전시장에서 박람회를 할 때 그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지금 오늘 650U 라인을 보여드리는데요. 아직 2022년 형이지만 2023년형을 만든 품새로 지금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암만 해도 생산이 많이 될수록 점점 좋아지고 있고요. 품질은 올라가고 있고, 지금 마이너스 휠은 아직 추가 옵션, 유일한 추가 옵션인데 지금 장착 아직 안 왔고 타보시고 한다고 순정 라인 그대로고요. 전체적으로 봐주시면은 유럽 motorhome 카라반 스타일의 데칼이 보이실 거예요. 이쪽 넓은 쪽으로 가서 전체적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칼이 패밀리카라반 해서 대형 서비스 도어까지 650 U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환기구 벤트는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전기 시설이기 때문에 열기 배출이 안에 모든 기기가 이제 캠핑카는 여행하면서 움직이는 집이잖아요. 그래서 전기 인산철 배터리나 뭐 요런 전기실이 한국전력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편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적재한 부분은 좀 보강해서 일반적으로 요즘 퀵보드나 전기 자전거도 많이 싣고 다니는데 소형 전기 뭐 퀵보드나 자전거, 짐 같은 거를 실을 때 편안할 수 있게 보강을 추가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실내 LED 등이 이렇게 켜졌다 꺼졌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포트 서비스 도어가, 데포트 고정식 변기가 장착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요 라인도 데포트겠죠.
데포트 이렇게 써 있네요. 데포트 하고 외관 보시면은 계속 말하지만 중국산 저가 창문 아닙니다. 유로비전, 플라스터 폼의 유로비전 창문 다 들어가 있고요. 외국 이제 수입 모터홈들이 이제 하반기부터 내년에 조금씩 들어올 텐데요. 수입 모터홈이나 카라반 보면은 플라스터폼, 폴리플라스틱 이렇게 가장 많이 되어 있고, 저희의 이제 시그니처, 캠핑은 감성 여행이잖아요. 저 비싼 이태리 트램사의 루프 레일을 왜 다냐고 하실 텐데 멋으로 달았습니다. 멋. <laughs> 멋지기 위해서 멋으로 달았고, 밖에서 보면은 연료 탱크 라인인데 라인을 건들지 않았어요. 순정 차량 그대로고 연료 탱크 위치만 옮겼기 때문에 연료 탱크 라인을 길게 빼서 그런 오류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청수 탱크 기본 150리터 이쪽에서 청수 탱크 주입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아론 데칼 패밀리 카라반 되어 있고요. 안에 뭐 정비동 100평 정도 따로 있는데 뭐 아직 정돈이 안 돼서 계속 이곳에서 생산하고 제작, 판매, AS까지 경기도 용인시 구성구 청덕동 여기 뭐 자사사옥 매입을 한 겁니다. 이 땅 밟고 있는 땅이 모두 패밀리 카라반 땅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뿌리 내리고 저희가 제작, 판매, AS까지 다음 달부터 그동안 카라반 취급을 안 했었는데요. 3년 만에 카라반 AS도 이곳에서 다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고하는 부분에 기본적으로 이제 거울이나 그런 부분이 고객님 니즈가 틀려요. 그래서 화장실 안쪽에 거울을 다는 경우도 있고 바깥쪽에 다는 경우도 있는데 니즈에 맞춰서 기본 옵션은 아니지만 고객님이 원해서 바로 지금 출고 30분 전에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바디나 가구 설비 23년 전통의 제일모빌 모든 기술과 노하우 접목되어 있고, 저희 패밀리 카라반만의 모든 기술과 노하우 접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샤워기 220 콘센트 달아드렸고요. 외부 수전을 동파 때문에 이 안에다 달아드렸습니다. 테스트 때문에 물이 들어있는데 물이 엄청 셉니다. 오, 뭐 강아지 씻기면은 깜짝 놀라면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고정 TV가 LG 스마트 TV, 루멘 TV가 안에 변환 테이블에 하나 있고요. 하나 더는 이 외부 TV를 달거나 아니면 니즈에 맞게 간이 주방처럼 이렇게 양념통 꽂이나 수납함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요. 그냥 지금처럼 이제 종이컵 넣어서 쓰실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하셨기 때문에 안쪽에서 보시면은 고정 침대에 TV를 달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아직 정돈이 조금 덜 돼 있는데 간단하게 오늘 출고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어우, 새 거라서 좀 뻑뻑하네요. 이렇게 모기장이 있고요. 실내 에어컨 소음 때문에 잠깐 끄겠습니다. 에어컨이 지금 인버터로 돌아가는데 빵빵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사이즈 고정 침대 2m에 1360, 그리고 27인치 LG 스마트 TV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벙커 침대하고 추락방지넷 기본 장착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사이즈 벙커, 그리고 개방감이 상당하죠. 거의 200호 사이즈 정도의 제일모빌의 그 특징적인 벙커 적용되어 있고, 루멘TV 27인치 변환 침대, 아니 메인 소파에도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650U 라인은 지금 U 테이블이 들어가서 650U고요. 이렇게 뒤보기 안전벨트가 두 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50리터 데포트 냉장고가 지금 적용되어 있고요. 밑에가 냉동고. 아주 뭐 지금 틀어놨더니 아주 시원합니다. 기능은 3A보다는 12V 전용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환 침대 양옆 엉덩이 부분을 중간으로 옮기면은 2m에 1400, 1m 40에 킹 사이즈 침대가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보시면은 샤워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세면대도 굉장히 넓게 뽑았고, 650F보다 달라진 게 요 화장실 창문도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이렇게.
좋죠. 그리고 등도 3구 별도로 달아드렸고요. 여기에도 맥스팬 LED도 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별도의 등 3개가 들어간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구배도, 물 빠지는 구배도 양쪽에 2개 적용해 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이 고객 니즈 때문에 좀 개선한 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수납 선반이 있고요. 암만 해도 650F보다는 옷장이 빠졌으니까 조금 더 넓게 적용되는 것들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에 거의 약간 아이보리 화이트 계열인데 굉장히 넓고 이런 원하는 니즈도 즉각 즉각 저희가 조치를 해드릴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거인목 수전 이렇게 들어가고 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선 오크 무늬의 상단 수납장은 모두 똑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정 침대에 TV를 설치할 수 있고요. 외부 그 수납 공간이나 양념통 같은 수납 공간이나 외부 TV는 삭제되고요. 고정 침대가 필요가 없으면은 외부 TV를 달 수 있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랑 장착이 되어지고요. 화상 가구에 매우 넓은 화장실과 욕실이 기본 제공됩니다. 그리고 벙커 침대와 전체적으로 라이트 그레이의 컬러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맥스팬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CB 컨트롤러, 이태리 CB 컨트롤러와 정우 인산철 배터리 기본 600A가 적용되고, 지금 MBC 건축박람회 때 오시면은 1200A로 무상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그리고 고정 침대 위에 인테리어 무드등 제일모빌 측에서 추가로 제공을 해 주셨습니다. 점점 기술적으로 자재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선제적으로 하는 게 제일모빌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신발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안쪽에 신발장 확장해 드리겠습니다. 요건 패밀리 카라반만의 특징이죠. 안에 이렇게 등도 달아 드렸고요. 뭐 점점 고객님 니즈에 따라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보시면은 기존의 제일모빌 차하고 특징이 요 서비스도 안쪽에 아론 650U 라인 같은 경우 여기에 U자 테이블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서비스 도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요소수 라인 들어가는 게 이쪽에 있고요. 2채널 룸미러용 상시 블랙박스 제공됩니다. 이렇게 발판 넣어드리고 금방 출고할 건데 즐거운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 차량 가격은 부가세 포함 7,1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프리미엄 VIP 패키지 1,300만 원이 추가된 거고요. 그러면은 차값하고 풀 옵션 하면 8,400만 원 정도 되고, 개별 소비세 3.5% 인하된 기준으로 했을 때 8,782만 2천원 풀 옵션. 그리고 MBC 건축박람회 프로모션으로 인산철 배터리 1200A, 태양광은 565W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설명해 보시면 지금 나와 있는 캠핑카 풀 옵션으로 봤을 때, 풀 옵션으로 했을 때 8,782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국산 아싸 마이너스 휠 요거 하나 정도 옵션입니다. 요거는 타 보시다가 언제든지 추가 장착하면 되니까요. 많은 물량 지금 준비되어 있진 않고요. 올해 한 30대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납기는 차종에 따라서 2개월에서 한 3개월 정도 납기가 예상되니까요. 650F 앞보기 시트, 650U, 지금 U 테이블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MBC 건축박람회부터 9월 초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